설레임과 동시에 긴장감이 맴돌아 보는 이까지 떨리게 만든다는 면접. 한 여성이 면접을 보기 위해서 면접장에 찾아왔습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문을 열고 들어갔지만 그녀를 반겨주는 이는 아무도 없었죠. 약속된 시간과 장소에 맞춰 도착했지만 그 장소는 도산해버린 회사의 잔여물만 남은 참혹한 광경뿐이었는데 이상하게도 면접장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자리는 준비되어 있었죠. 비록 아무도 없지만요. 그 어느 곳을 가더라도 이런 식으로 골탕을 먹이는 건 볼 수 없는데요. 화가 머리 끝까지 난 여성은 면접이고 나발이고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려 하는데 갑자기
야, 그거 버리는 거 아니라고 이 새끼야. 저 새끼 누가 불렀어? 여보세요. 너 아직 사무실이야? 야, 이 새끼. 아직까지 거기 있으면 어떡하냐. 핸드폰 꺼놓고. 아무튼 그 지금 좆됐으니까 빨리 정리하고 넘어. 야, 그리고 사장실 캐비넷 보면은 그 비자금 따로 담아놓은 거 있으니까 챙겨오고. 알겠지?
일방적인 통보에 반박할 겨를도 없이 중요한 얘기를 듣게 되었는데 그녀가 알게 된 건 회사가 망했다는 사실과 비상금이 있다는 내용. 그녀에게 더 이상 이곳에 머무를 이유는 존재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귓가에 맴도는 단어, 비상금. 돈을 벌기 위해서 취업을 하는 건데 돈이 생긴다면 취업을 할 필요도 없고 이거 완전 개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드디어 여기가 아니면 비상금은 그 어디에도 없다라고 생각될 만한 수상한 서랍을 발견하는데 굳게 잠긴 문은 열리질 않았고 열쇠를 어디 숨겨놨나 이리저리 둘러보는데 문득 면접장 입구에 꽂혀 있었던 열쇠가 떠올랐고 무슨 방탈출 카페처럼 아주 흥미진진하게 진행되는데 고생한 그녀에게 보답이라도 하듯 서랍 안에 있는 가방에는 엄청난 돈다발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양심이라는 게 있는 문화시민인데요. 이를 못 본 척 그냥 집으로 돌아가려 하는데
수험번호 257번, 257번, 불합격, 불합격입니다. 하반기 공채에 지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귀하의 앞날에 행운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
이미 서류상으로 프로필은 모두 확인했을 테니 남은 건 사람의 인성을 확인하는 면접이었을 텐데요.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라곤 상상도 못했을 테니 괜히 불쌍하기까지 합니다. 돌아가는 길에 차비는 줬으면 좋겠네요. 서로 머리 아프게 어려운 말 주고받기보다 아주 간편한 방법으로 거를 사람을 거르는 테스트. 지금까지 독립영화사 비원필름에서 제작한 단편영화 면접이었습니다. 링크 걸어놓을 테니 가서 한 번쯤 구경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의 단편 영화들도 적게나마 관심을 갖고 봐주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귀귀무비였습니다. 끝!